이제 한 공간에서 잤다는 것 자체가 도파민이 이렇게 <laughs> 터지더라고요.
첫인상 고르지 않았어, 하나?
어, 나 골랐어.
아, 진짜?
난 너 했어.
아, 그래?
어.
음. 안녕하세요. 어? 어디 계시지?
전 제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 아, 여기 앞에 아니구나.
어?
어? 네?
네? 어? 어디죠? 어?
안녕하세요.
엥? 몇 명 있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어, 어딘지 모르겠어요.
어디 계세요?
오, 예, 예, 예. 어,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전 여기 있습니다. 어디?
뒤쪽 좀. 아, 어, 네, 안녕하세요.
어, 목소리가. 어. 안녕하세요. 사실 암흑에 있었을 때 상상이란 상상은 다 했던 것 같아요. 어떤 분이 더 계실지, 이걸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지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아, 이게 뭐야?
바로 옆에 계시는 것 같은데.
되게 뭔가 소리가 너무 많아.
그 테이블 가운데 있는데 테이블에서 만나볼까요?
테이블 찾았어요.
아, 여기 진짜요? 여기로 오세요.
테이블이 어디예요? 저만.
아, 잠깐 당황스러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삼 대 삼이면은 다른 분들도 계시니까.
한 명 한 명 알아가기도 바쁜데 이걸 삼 대 삼으로 충분히 알아갈 수 있을까?
소파에 앉아 있었는데? 저희 소파에 앉아 있을까요?
소파가 있어요?
아, 소파, 소파가 있구나.
네, 뒤에 있어요. 여기 오세요, 여기. 여기, 여기 있어요.
어, 감사합니다. 목소리가 많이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전 처음에 몰래 카메라인 줄 알고 싶다가 아, 일 대일이 아니었구나. 혹시 오고 계신가요? 소파 쪽으로?
소파가 있나요?
네, 저 손 한 번만.
소파가 저한테 있는 거.
어.
네, 여기.
거기가 있어요?
여기 앉아, 앉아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처음 들어갔을 때 진짜 목소리가 메아리처럼 너무 많이 들려가지고 어, 뭔가 잘못됐는데? <laughs>
저랑 하실 분?
저 저랑 하실래요?
아, 네, 좋아요.
저 옆에 있어요.
어.
네, 여기 있어요.
아, 네.
어떡해.
오.
어, 잠깐만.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눈 아프다. 오.
이십사 시간 소개팅 가이드.
이십사 시간 소개팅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일 대일이 아닌
삼 대 삼 소개팅으로 진행이 됩니다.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진 이성들과의 단체 소개팅 즐길 준비 되셨나요?
어... 네.
분명 이 안에는 당신만의 그분이 존재합니다.
아, 근데 너무 배고파요.
저도요. 저 그러면 저녁은 어떻게...
자기소개 먼저 할까요?
아, 저 자기소개부터 할까요, 그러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히려 불 꺼진 게 더 좋은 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요.
약간 민망.
오히려.
오히려. 음, 여기서부터 할까요, 그러면? 이렇게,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지그재그로.
아, 저는 신지은이라고 하고 스무 살이에요.
진짜요? 오.
오. 아, 저는 성인우라고 하고 저는 이천 년생 스물다섯 살이에요.
저는 정선우라고 하고요. 이천일 년생 스물네 살입니다.
저는 박현준이라고 하고 이천 년생 스물다섯 살.
오, 동갑.
네.
저는 박예현이고요. 스물한 살이에요.
아, 김태양이고요. 하늘에 있는 태양 할 때.
음.
아, 태양.
태양이고요. 네, 공이 년생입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밥하면서 이름 외울까요?
좋아요.
지금 하면 돼요?
재밌겠다.
아, 근데 요리, 요리 하실 줄 아시나?
저 자취합니다.
아, 진짜요?
네.
우와! <laughs> 믿을게요. 숙주볶음이랑
좋아하세요?
이거요?
네.
고기 다 좋아해요.
이거 데피는 거 아니에요? 그쵸?
저희가 이거 하죠.
아, 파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요?
네. 저희 지금은 그냥 밥에다가 반찬 먹을 거죠?
네, 네.
네, 그럴 것 같아요.
넣을까요?
그래요. <laughs> 뭘 해야 도움이 될까요, 제가?
저희 아이, 아이디어 같이 공유해요. 야끼소바.
음, 좋아요.
그냥 하면 되나요? 제가?
네, 네.
<laughs> 반찬은 그냥 숙주볶음이랑 저 이거 갈비 이거 두 개에다 밥 드실 것인 거죠?
네, 좋아요.
양념갈비 이것만 좀 이따가 구워.
아, 네, 좋아요, 좋아요. 양념갈비 이거 녹으면 이거 굽는 거.
아, 좋아요. 네.
오케이, 오케이.
혼자 자취했다 보니까 제가 조금 주도해서 하려고 했었는데 그게 조금 너무 나섰나 싶어서 조금 후회되는 부분이 있기도 했고요.
물 제가 같이 할까요?
네, 좋아요. 아, 감사해요. 이게 원래 사 등분하라 적혀있는데 알아서 떼지네요.
다 될 때쯤에 음료수를 얼음 넣고
그럴까요?
김치랑 같이 김치볶음.
김치볶음. 스팸 김치볶음.
맛있겠다.
드셔보셨어요?
아니요.
아, 그래요?
드셔보실래요?
익은 거 맞죠?
네.
그래요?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음.
저는 그 저랑 맨 처음에 손 잡으셨던 분이 제일 외- 외적으로 마음에 들었습니다.
슬리퍼 어디서 났어요?
저도 슬리퍼 좀 다 나갔나 보다.
저 맨발인데.
제 거 신으세요. 저 어차피 검정 양말이어서.
저 그래 돼요? 따뜻해요. <laughs>
태양.
네.
무슨 태양이세요?
뭘게요.
강태양?
예?
박태양 맞죠?
아니에요.
아, 그래요? <laughs> 죄송해요. 뭐지? 최태양?
저는 딱 한 분 기억나는데 선우님이었던 것 같아요. 뭔가 한마디 한마디 할 때마다 좀 성격이 좀 시원시원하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제 이상형에 부합하지 않았나.
캐리어 어떤 게 본인 거예요? 이 세 개가 여자 거 같아요. 이거? 맞아요? 어? 저, 저랑 크기 똑같은 거 가져오셨네요. 네, 저도 조그만한 것만 될 줄 알았는데 일 박 이 일이라 이거 왠지 태양님이실 것 같은데?
저도.
<laughs> 그쵸?
아, 맞네.
어, 맞아요? 어, 맞췄다.
맞네요.
역시.
그래도 아직까지는 손을 잡아서일진 모르겠지만 지금은 좀 더 마음이 가는 것 같습니다.
태양님 거 독보적으로 제가 맞췄어요.
진짜로요?
네, 너무 알아보기 쉬워요. 느낌으로 맞췄어요.
어떻게? 어떻게?
그냥 뭔가 태양님 거 같이 생겼는데.
아, 진짜?
인호님, 제가 한번 맞춰볼게요.
아, 근데 혼자 두기가 좀 그래가지고.
아, 하고 오세요. 그 암흑 상황에서 처음 봤는데 제 앞에 바로 계셨었거든요. 바로 손을 잡고 계셨던 분이 그래도 음, 마음에 들지 않나.
저희 식사할까요?
네, 좋아요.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식사 맛있게 드세요. 무슨 얘기를 하지? 어떤 얘기로 이 말꼬를 틀어야 될지.
저 그래도 무슨 대화라도.
아, <laughs> 맛있다.
삼 대 삼이면은 다른 분들도 계시니까 좀 더 행동을 더 조심해야겠다 이런 생각도 했고.
음.
엠비티아이 어떻게 되세요?
엠비티아이 또 맞춰보기예요, 저희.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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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반대로? 어? 좋아요. <laughs> 이엔에프제이.
너무 신나셨는데?
맞아요.
와.
근데 어떻게 알았어요?
그러니까 뭔가 되게 선해 보이고 약간 그런 느낌이.
우와. 이거 바로 맞춘다고?
아, 엔프제는 좀 선한
느, 느낌이 좀 이,
그런 느낌이 있어요.
구나.
있지 않나요? 네.
그럼 바로 다음 차례.
우와. 저는 아이에스티피.
아이에스티피. 아.
사람들이 제일 극혐하는 엠비티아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다 틀렸어요.
이엔에프피.
맞아요.
오, 잘 맞춘대.
오, 어, 되게 감 좋다.
지금 이에스티피예요.
이에스티피.
네.
저랑 똑같을 것 같아요, 엔프피.
맞아요. 엔프피.
어, 뭐 그럴 것 같았어요.
음, 엔프피.
오.
이엔에프피요.
예.
아이엔티피.
바로 I부터 나오네요.
나 E 같은, E 같아요.
아니, I 같아요.
이에스티제이.
맞아요.
이에스티제이?
근데 약간 E가
에티제이?
네, 이, 이.
오십, 오십인 것 같은데?
네, 나가는 걸 너무 좋아해서 그래서 E예요. 네.
음.
막 이래.
<laughs>
<laughs> 일단 이거 치울까요?
네.
좋아요, 좋아요.
어?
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할까요 진짜?
좋아요, 좋아요. 두 명 몰아주기. 저희 둘이다.
네, 하자, 합시다. 그럼 어, 비누칠을 해서 제가 드릴까요?
네.
뭔가 위치 느낌.
좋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몰래 먹는 느낌.
숨어 먹어. 안 더우세요?
네.
옷이 좀 더워 보이는데.
저 추위를 잘 안, 아, 뭐래?
응?
엥? 추위를 안 타, 아, 뭐라 그러지? 벗어야겠다.
이라고요?
네.
진짜요?
네.
낯을 많이 가리시죠, 그럼?
아, 사실 별로 안 가려요.
아, 뭐예요, 그러면? <laughs> 아,
말을 아끼는 중이라 그렇죠 뭐. 네.
음.
진솔한 대화를 나누고 계셨는데.
<laughs> 저희 놀면 돼요.
아, 근데 뭔가 캐리어에서부터 본인의 성격이 약간 개성이 좀 드러나는 것 같아요.
음.
태영 씨 진짜 누가 봐도 T 같이 약간 보이지 않아요?
너무 차가워 보이죠, 제 건.
네, 약간 약간 차가워 보여.
어, 근데 이미지가 작아 보여.
초록색 제 거예요.
초록색이 아, 그러면 저기 예현님 거, 이게 선우님 거.
어, 기억력 좋으시네요.
예, 뭐 제가 처음으로 맞췄거든요. 펭귄 이거 얼음 깨기 이거는 쉽지 않을까요?
좋아요.
얼음만 깨면 되는데.
아, 뭐.
제가 들 테니까 망치 해요.
바로 떨어지면 어떡해.
어, 어.
이거예요?
어, 애매한데?
파란 얼음 한 개, 흰색 얼음 두 개. 어, 한 번 씩인데?
아, 이거
한 번 식인가?
한 번씩.
한번 시기 같아요.
오케이.
이거는.
오케이, 오케이.
한 번 식인가?
나이스.
여기서 봤을 때는
진짜?
오, 왔다.
와우. 근데 알죠.
어? 어?
미쳤다, 미쳤다.
맞다. 우와.
시작. 인디언 밥.
근데 이렇게 때리면 그치, 맞죠?
재미가 없어요?
우리 벌주를 한 잔 타놓고 진 팀이 한 잔 마시기.
벌주로 마신다고요? 술 세팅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오케이, 갑시다. 소주 드시는 분은 이거로 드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소주 먹을게요.
그쵸, 소주죠. 다 같이 짠이나 하나 할까요?
할까요? 아, 네. 좋아요.
짠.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이거. 얘 그 그맛 나는데?
저 마셔볼래 이거.
저 입 안 댔어요.
아, 네.
과일 향 나죠.
네, 과일 향 나는 거.
술 마신 사람이 다음부터.
저희 말은 언제 편하게 해요?
지금부터.
지금부터.
오케이.
그래, 이제 게임 해야 되니까 지금부터.
네.
말 편하게 갑시다. 기기.
첫 키스 가장 늦게 했을 것 같은 사람 마셔. 하나 둘 셋 하면 지목.
하나, 둘, 셋. 두 표?
두 표, 두 표다. 둘, 둘, 둘이다.
셋이 마셔야겠다.
셋이 마셔야겠다.
짠. <laughs>
<laughs>
우린 통했다.
좋다.
응.
오케이, 다음. 솔로 된 지 일 년 안 된 사람 마셔. 오호.
오.
그래.
다 언제 헤어졌는지 얘기.
얘기, 얘기해? 나는 한 삼, 삼월? 올해 삼월?
아, 얼마 안 됐구나.
음.
이, 일월 삼일인가? 일월.
너무 정확한데?
<laughs>
너무 정확한데?
아, 정확하다.
전 오월.
오월?
오월에.
아, 진짜 최, 제일 최근이다.
두 달 전. 오월. 친해졌으면 하는 두 사람 지목. 포옹한 채 러브샷. 그러니까 내가 두 사람을 지목하는 거잖아.
그러네.
인호랑 지은이랑 친해졌으면 좋겠어 나는.
나 술 많이 먹었어, 현준아. 다시 한번 생각해볼래?
어?
다시 한번 생각해볼래?
안 돼.
키가 크구나.
<laughs> 백칠십이래.
아.
오. 아이, 뿌듯하네 내가 괜히.
술 마신 소리가 너무 들렸어. <laughs> 아직 일 순위는 인호 오빠인 것 같고 그래도 여태까지 제일 대화를 많이 해본 것 같고 가장 약간 재미있는 것 같아서 제일 호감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
앞 사람이랑 팔씨름해서.
손목 잡고 아니면 두 손가락?
나 근데 진짜, 진짜 진심으로 한다. 이렇게?
응.
응.
진짜? 나 진짜 열심히 해.
준비, 준비, 시작.
나 진짜 이길 것 같은데?
뭔가 표정이 온화한데?
난 개인적으로 남자가 이겨야 된다 파야. 게임에 남녀가 어딨어.
저 하룻밤 자고 올까요?
잠시만요.
둘이 오붓하게 계세요?
잠깐만.
아.
야, 힘줘, 힘줘.
이걸 한 번에 못 이긴다고?
야, 졌어.
어? 끝났어요? 아.
음.
어? 다음, 다음 걸로 가겠습니다.
왜요? 아, 아 그런 거 어딨어요.
아, 뭐야.
어, 자기들끼리만 보고.
이거 할 수 있, 나도 할 수 있다 생각해.
나, 어, 나, 나 해야 된다 파야.
나도 해, 나도 해야 된다 봐. 나도 했잖아, 근데.
자, 내가 읽어줄게. 자, 마음에 드는 사람 back hug하면서 마셔.
이걸 뺄라 그랬다고? 진짜 재미없게?
아, 나 진짜 못 골라.
아니, 할 수 있어, 넌. 넌 할 수 있어.
아니.
어째서 저에게 이런 시련을. 그 암흑 상황에서 손을 잡고 계셨던 분이 그래도 마음에 들지 않나. 오케이.
나?
그럼 안 해야지.
Back hug하면서 마시세요.
저는 그 저랑 맨 처음에 손 잡으셨던 분이 제일 외적으로 마음에 들었습니다.
어, 안 했어.
근데 back hug가 어떻게? 이렇게 헤드락 걸듯이?
너무 무서운데 살인이야 거의 뭐. 어, 되는 거야?
조금 신경 쓰였어요. 어느 정도 선우 씨한테 호감이 좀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텐션이 조금 저랑 더 안 맞는 느낌? 태양 오빠는 본인이랑 비슷한 결을 원하신다고 하셨는데 제 자체가 뭔가 시끄럽고 <laughs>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현재 기준 일 순위 현준 오빠로 하겠습니다.
이분도 혹시 마음이 있나 생각이 들었다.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잖아요. 진짜 단순히 누굴 고르지? 라고 생각했을 때 또 재밌게 풀어나가 주실 분이면 좋겠어서 그래서 선택을 선우님께 했거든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왼쪽과 러브샷.
왼쪽과 러브샷.
어허이.
아, 왼쪽 나구나?
어!
어, 진짜 미안해.
야, 몇, 몇 번째인지 알아?
나 아까도 진짜 미안해.
이제 나한테 한 세 번째 쏟았어.
진짜 미안해, 선우 형. 아니, 내 바지 줄까? 어, 나 내 잠옷 바지긴 한데. 나 오늘 선우가 세 번 쏟았어.
그 러브샷 하면서 소주를 쏟아가지고 바지 갈아입었는데 사실 저 바지가 하나 이, 있긴 하거든요.
어, 어, 진짜 죄송해요.
<laughs> 근데 주신다고 해서 입었는데 그래도 호감 있는 상대가 준다고 했으니까 입었습니다. 근데 이거 입고, 입고 자도 돼 이거?
어, 내가 벗고 자지 뭐.
아 그래?
살짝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사랑의 큐피트, 지목 두 사람 러브샷.
지목 두 사람 러브샷.
우와,
와.
어, 아까 내가 했던 거네.
재밌겠다.
얘만 러브샷 안 했어.
근데 맞아.
근데 진짜? 그럼 언니 해야겠다.
아니야.
언니랑.
현준이가 안 했던 것 같아가지고.
음.
그러면 둘이 할까?
아니, 저는 어렵지 않아요.
오, 멋있다.
아니, 보는 게 재밌구나. 깜짝 미션! 용기 있는 자가 미남 미녀를 얻는다. 지금 당장 너 나와 하고 상대방을 지목하면 십 분간 야외 불멍 일 대일 데이트권 획득. 선착순 한 명. 불멍하고 싶은 사람. 지목할게요.
어느 정도 선우 씨한테 호감이 좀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저를 불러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 내심이 있었거든요.
지금은 좀 더 마음이 가는 것 같습니다.
너 나와.
가자.
갔다 오세요.
저는 그 불멍 부른 게 제 인생의 최대 용기였습니다. <laughs>
좋다. 덥, 덥긴 한데 나 이런 거 좋아해.
아 진짜 나도.
너 도시보다 시골파야?
어 완전.
나 완전 시골파야.
나 여기 오는데 그래서 너무 좋았어. 가평 나 처음 와 태어나서.
아, 진짜?
어 나 빠지도 안 가봤다?
궁금한 거.
궁금한 거? 내가 뽑을 거 알고 있었어?
아니, 몰랐어 나는.
아 그래?
어.
아 그거 첫인상 고르지 않았어? 하나?
어, 나 골랐어.
아 진짜?
난 너 했어.
아 그래? 음.
원래 조금 성격이 시원시원한 사람 되게 좋아하는데 너 처음부터 엄청 좀 당당해 보인다고 해야 하나?
아, 어.
자기 얘기도 할 줄 아는 사람인 것 같아서 그래서 너가 제일.
아 그렇구나. <laughs> 나 오빠 했어.
아, 진짜?
어.
<laughs> 고마워.
<laughs>
그래도 멋있었어, 연기 한다고 해서.
아 진짜? 보러 와.
나 진짜 보러 가도 돼?
당연하지. 내가 초대권 줄게.
아, 너무 좋아. 아, 나 진짜 가고 싶어.
그래 와. 와서 놀자 보고.
아, 너무 좋아 진짜. 원래 선우 씨로 골랐었는데 지금 현재도 선우 씨가 제일 큰 것 같아요.
첫인상 누구 뽑았냐고 했을 때 서로 지목한 게 그게 약간 설렘 포인트?
들어온다.
어, 좋았어, 나.
Oh my god. 재밌었어?
불 더웠, 더웠어.
근데 너무 더워 보여, 언니.
어.
더웠어 진짜.
이 날씨에 불멍하는 게 쉽지 않아.
아 맞아, 우리 이거 해봐야 돼. 우리 술게임 일 등
열어볼 사람? 자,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게임 우승자 일 등 베네핏. 지금 현재 기준 마음에 드는 이성을 지목해주세요. 두 분은 지금 시점부터 내일 기상할 때까지 쭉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단 둘이서만 함께 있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우와.
뒤에 일 등 있습니다. 내가 전달해줄게. 나 안 읽을게 이제.
이거 그거다. 아,
나야?
아 지은이야.
진짜? 축하합니다. 일 등 신지은님은 지금부터 마음에 드는 이성 한 명을 지목하여 단둘이 일 층에서 자유시간과 취침 시간을 보내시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 바로?
나? 아, 지금 바로 결정해야 되는 건가?
생각할 시간을 줄까요?
그래, 우리 좀, 좀
너무 부담되니까.
뭐해요? 좀 고민이라도 해둘걸. 나라고는 생각도 못했어.
솔직하게 얘기를 하면 밤에 샤워하기 전에 저랑 지은이랑 잠깐 얘기를 했는데 지은이가 지금 솔직하게 일 순위가 현준 오빠다 이랬는데 저도 그렇게 말을 해가지고 데려가면은 <laughs> 어떡하지? 이런 걱정이 살짝 있었는데
샤워하면서 좀 고민이라도 해볼걸. 그냥 이거 줄게.
그래, 그래.
아직 일 순위는 인호 오빠인 것 같고 그래도 여태까지 제일 대화를 많이 해본 것 같고 티키타카가 잘 맞다고 생각했던 현준 오빠도 그 다음으로 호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냥 이거 줄게. 그래, 그래.
제 느낌엔 저를 뽑을 것 같았어요.
라면이라도 챙겨가.
즐거운 시간 보내려. 우리 같이 라면 못 먹겠다. 내가 수저.
아
수저 있어.
있어, 내가 챙겼어. 엄청 흘러 넘쳐.
추워, 추워.
어. 어떤 토끼가 더 좋아?
난
이거? 그럼 이거 줄게. 난 얘가 더 좋아. 원래 야식 먹는 거 좋아해?
좋아하지, 그럼.
아, 진짜?
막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까?
아, 그렇긴 해.
그냥 안 하는 거지.
첫인상 차가워 보인다는 소리 많이 듣지.
맞아. 진짜 많이 들어.
그치?
응. 근데 첫인상 항상 들을 때마다 차가워 보인다, 친해지기 어렵다. 한 공간에서 잤다는 것 자체가 도파민이 이렇게 <laughs> 터지더라고요.
뭔가 살짝 둘만 내려온다는 게 조금 민망하고 부끄럽긴 하더라고요.
어, 제가 애프터 할 사람은 없습니다.
네,
왜?
다른 사람을 노릴 수도 있잖아.
뭐 오빠로?
그냥 말은 그렇게 했지만 솔직히 별로였으면 그렇게 생각은 안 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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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제가 애프터 할 사람은